자, 여기는 전촌 용굴, 사룡굴과 단룡굴로인데요.
경주 전촌 용굴.
감포의 파도와 시간이 만들어낸 자연 조각품이다. 용굴로 전촌 용이 드나들었을 법한 통로가 있다. 이렇게 돼 있어요. 자, 여기 보시면 경주 해파랑길 돼 있어요. 동해안 용암 주상 절리 중에서도 읍덤으로 치는 양남 파도 소리길이 화려하게 시작된다. 해파랑길 이렇게 돼 있고요. 지금 우리는 전촌항에 있습니다. 자, 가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우리 부부는 4월 2일 경주 전촌의 용굴에 왔습니다.
자, 풍경이 좋네요. 자, 이 계단으로 올라갑니다. 올라왔습니다. 계단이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조금 계단을 올라오면
여기까지는 계단이 많지 않은 것 같습니다. 아직까지는 계단으로 인한 힘듦이 없는데요.
저게 사룡굴이랍니다.
여기에서 사룡굴이 보입니다.
보이죠? 여러분, 저기 갑니다. 가고 있는 중. <laughs> 가고 있는 중. 여기 있는 굴이 사룡굴이라고 이렇게 돼 있네요. 사룡굴 가봅니다. 아, 진달래꽃도 피었고요. 계단이 좀 있네요. 가깝고요. 또 계단을 타고 왔고 또 계단을 타고 올라가야 됩니다.
계단으로 왔고 또 계단으로 올라가야 합니다.
우리가 온 계단도 계단이 좀 있네요.
처음과는 다르게 계단이 많이 있습니다. 이제 점점 계단으로 오르기가 힘들어집니다.
계속 길이 이어집니다. 여기 보면 단룡굴, 200, 사룡굴 이렇게 해놨습니다. 자, 우리는 사룡굴을 먼저 보러 갑니다.
가까운 사룡굴을 먼저 보러 갑니다.
네, 또 계단을 타고 내려가야 됩니다. 또. 지금 바위가 갈라졌어요. 바위가 쪽 갈라졌어요, 지금. 저 계단을 타고 내려가야 됩니다. 내려가 보겠습니다. 계단을 타고 다 내려왔습니다.
이제 사룡굴에 도착하였습니다.
야, 저 보세요. 굴이 있습니다. 와,
사룡굴은 동서남북을 지키는 4마리의 용이 살았다고 전해집니다.
여러분, 파도 소리가 들리십니까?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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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빠 먼저 사진 먼저 찍어줄게. 오빠, 양쪽 굴이 다 보이는가 보세요. 자, 내 저쪽에서 찍으면 이쪽 굴 더 보일까? 자, 잠깐만. 야. 자, 바로 옆에 이렇게 또 굴이 뚫렸어요. 와. 야. 야, 물이 이쪽으로도 들어오고 저쪽으로도 들어와요. 물이 되게 맑습니다. 느낌이 너무 좋다. 야, 느낌이 좋아요. 그만 앉았다 한참 있다 해야지. 자, 양쪽 굴을 다 볼 수 있도록. 볼 수 있나요? 자, 와, 이쪽 굴, 이쪽 굴. 이쪽에도 안 보이고. 아! 야, 야, 양쪽에 굴이 뚫려져 있어요. 느낌이 너무 좋아요. 아주 간조 때가 되면 오빠 저기 다 걸어 다닐 수 있을 거야. 어? 아, 느낌이 너무 좋은데요. 아, 그래가지고 바로 옆으로 한 개 더 굴이 있습니다. 아, 돌멩이가 이 네모가 이렇게 딱 이렇게. 주상절리. 옛날에 이게 화산이 폭발했다는 거죠. 보세요. 이게 주상절리예요. 이 주상절리가 영도까지 있더라고. 그 이후에는 이 주상절리가 없어요. 내가 여행을 다 해보니까 그냥 개빠인데, 이게, 야, 이거 보세요. 주상, 네모로 이렇게 돼 있잖아. 주상절리. 야, 야, 이제 다른 굴로 갑니다. 아, 천장에도 보세요. 갑니다. 자, 양쪽 굴이 다 있는, 오빠! 자, 이쪽에서 보니까 양쪽 굴이 보이죠? 사람 눈 같다, 이러니까. 아, 양쪽 굴 입구가 보이죠? 야, 이 바위가 있는데, 이 바위에 이제 용굴이라는 거예요. 자, 걸어갑니다. 와, 야, 여기 또 보세요. 와, 저기 바위에서 물이 떨어집니다. 물이 샘솟듯이 떨어져요, 저쪽에. 와,
사룡굴 옆에 해안 절벽에 물이 떨어지고 있습니다.
와, 파도가 여기까지 치는가 봐요. 저기 막 물이 떨어집니다. 와. 그때 예전에 걸어갔었던 것 같은데, 차는 안 타고. 우리 한 20년 더 넘었었다. 그때는 저거를 먼저 보고 여기 갔었는데.
우리 부부는 예전에 18년 전 이곳에 온 적이 있습니다. 그때는 유튜브를 하기 전이었고 계단도 만들어져 있지 않았습니다.
그럼 저기 갔다 왔고요. 저 그리고요. 하는 길 타고 바로 저기 갔습니다.
이제 단룡굴에 가려면 계단으로 올라가서 한참 가야 합니다.
여기서 바라보는 거.
우리는 이제 지쳐가고 있습니다. 18년 전에는 계단이 없었는데 그래서 단룡굴만 보고 갔던 것이 기억이 납니다.
이제 사룡굴에 여기서 갔다 왔고, 이 단룡굴에 갑니다.
단룡굴에 가기 위해서 계단을 올라가야 할 것이 걱정이 되네요.
저기 진달래가 피었어요. 와, 진달래꽃이 피었네요. 이제 계속 걸어갑니다.
진달래가 피었습니다.
우리가 지나온 길.
와. 어? 그 사진을 누가 찍어주노, 나 용굴에서. 아, 그래도. 여기는 계단도 별로 없구만. 여기까지 왔는데.
남편이 계단을 올라가기가 힘이 든다고 혼자 가라고 하네요.
아, 계단이 있고요. 우리가 왔던 게 이제 계단 가볼게요. 사룡굴은 저쪽에 있었고요. 저쪽에.
결국 혼자서 단룡굴 입구까지 왔습니다.
이게 이제 단령, 그러면 저기, 단룡굴이 저기 있는가 봐요. 이제 계단을 타고 또 이래갖고 내려왔고요. 저 계단을 타고 왔는데,
계단 위에 남편이 혼자서 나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같이 오지 못해서 마음이 많이 쓸쓸하네요.
저기 남편이 있어요. 계단이 너무 많아서 남편이 다리가 아프다고 그냥 가래요.
계단이 많으면 우리 같은 중년들은 많이 힘들어집니다. 다리가 아파서 같이 못 온 남편이 있는 곳을 바라봅니다.
내려오면 되는데, 조금만 내려오면 되는데, 가면 사진도 찍어줄 건데. <laughs> 다리가 아프다.
조그만 내려오면 같이 보고 사진도 같이 찍어 좋을 건데 혼자 말을 하면서 단룡굴로 걸어갑니다.
계단이. 아, 올라가고요. 알겠습니다. 오빠 조금만 내려오면 되는데.
단룡굴은 바위를 넘어가야 합니다.
자, 이렇게 타고 여기서부터 바위를 타고 가야 됩니다. 남편이 조금만 가면 되는데 안 와요. 계단 이제 조금만 타고 내려오면 되는데. 예. 와.
멋있어요. 저기 굴이 있어요. 보이죠?
뒤편에 보이는 굴은 사룡굴입니다. 앞에 보이는 굴은 단룡굴입니다.
옛날에는 20년 전에 갔었는데, 와, 저쪽에도 굴이 있고요.
단룡굴은 감포마을을 지키는 용 한 마리가 살았다고 전해집니다.
보여드릴게요. 좀 크게 해서 보여드릴게요. 이거 보세요. 동굴 있고, 저 안쪽에도 있어요. 와, 야.
혼자서 바위를 넘어갈 용기도 안 나고 그렇다고 바닷물을 넘어서 갈 용기도 안 나서 단룡굴을 가지 못하고 있습니다.
예전에 20년 전에 저기 갔었어요. 예전에 그때 느낌이 좋아서 갔는데 꼭 가고 싶었는데 오늘 만조가 새벽이었대요.
18년 전에 단룡굴에 같이 갔었는데 그때 정말 느낌이 좋았던 것이 기억이 납니다.
지금은 오전에 지금 못 가겠다.
꼭 같이 다시 가고 싶었는데 혼자 아쉬워합니다.
예전에 갔었는데 바위를 넘어가지고 옛날에는 바위 넘어서 갔었는데 저쪽으로 갈 수 있을란가요? 한번 볼까요?
바위 쪽으로 다시 가봅니다. 좁은 바위 틈을 넘어서 가면 될 것 같은데 혼자서는 아무래도 용기가 나지 않습니다.
이래 넘어가면 가겠다. 그래요. 20년 전에는 이렇게 갔던 게 기억이 나는데 이 바위를 넘어서 갔는데
망설이다가 그냥 돌아서 갑니다.
저쪽으로 가는 길이 있어요.
18년 전에는 저 바위를 넘어갔었는데 단룡굴에 가지 못하는 아쉬움이 너무 큽니다.
10년 전에는 저기 보이는 저 바위를 넘어서 서로 붙잡아주고 갔었는데
계단으로 다시 올라가다가 사룡굴을 바라봅니다.
저기가 사룡굴 두 배로 확장해서 보여줄게요. 구멍이 두 개 있는 거 보이나요? 사진은 영상에는 여기 보이나요?
구멍이 두 개인 것이 보입니다.
나는 보이는데 영상이 보이는가 모르겠어요. 나무 숲에 구멍이 두 개 있거든요. 두 개 있죠? 나무가지에 가려서.
저게 우리 왔던 사용굴인데요. 저기 단원굴은요, 다리가 아프대요.
단룡굴은 사룡굴의 맞은편에 있는데 계단을 올라가기에는 다리가 아프다고 같이 못 가서 결국 나도 포기한 것이 너무 안타깝습니다.
<laughs> 못 넘어간대요. 20년 전에는 또 갔습니다. 사용굴이에요. 사용굴과 단원굴은 가까운데도, 그죠? 여기 구멍이 두 개 보이나요?
사룡굴의 구멍이 두 개 보입니다.
엄청
그런데 남편이 내가 안타까워하는 마음을 알고는 감포항 쪽에서 단룡굴로 걸어가자고 하네요.
이렇게 이제 계단으로 못 타고 간다 해서 남편이 옛날처럼 걸어가는데
정말 기쁘고 고마운 마음입니다.
다른 쪽으로 가는 길입니다.
18년 전에도 이 길을 걸어서 단룡굴에 갔던 것이 기억이 납니다. 감포항에서 갈 때에는 계단이 없어서 가기에 좋습니다.
여기서 굴이 보이네요.
내 마음을 알아주고 이 길로 단룡굴에 같이 가주는 남편이 정말 너무 고맙습니다.
저기 다른 굴도 저기 있어요, 오빠. 사룡굴도 있고, 다른 굴도 저기 보면 있고. 그래, 이렇게 계단을 안 타고 이렇게 왔어야지. 이게 그래도 짧은데. 아휴. 원래 나던 사람들은 계단 타는 거 딱 질색이거든요. 근데 나는 그런 대로 좀 괜찮아요. 그래서 남편은 계단 타는 거 너무 힘들어요. 우리 집 빌라가 아니라서 천만 다행이야. 집을 못 올라올까, 이가. 왜 사룡굴이 저기 보이지? 저 다른 굴도 저기 있어. 야, 다시 이쪽으로 왔습니다. 아까 계단을 안 오고 남편이 20년 전과는 다르게 가니까 이제 가보자고. 어르신들은 이 계단으로 안 올라오면 이리로 오면 됩니다.
다시 단룡굴에 왔습니다. 이제 우리 부부가 같이 단룡굴에 왔습니다.
남편이 기어코 내려가네요.
남편이 먼저 바위를 넘어서 갑니다. 나도 남편을 따라 바위를 넘었습니다. 혼자서는 무서웠는데 남편이 있으니까 갈 수 있습니다.
아이씨. 아! 이거 별로 안 어려워. 그때 이리 왔었어. 20년 전에.
그래,
그 오빠 못 오니까 그렇지.
니 혼자도 충분히 오겠네. 왜 못 온다고 그래.
그때 이리 왔었잖아.
그래, 혼자 오면 되지. 왜 그래, 잔소리 많은데.
아, 내 못 오겠더라고, 아까.
왜 못 오는데 지금 왔는데.
지금은 용기가 난다. 그때 아까 못 오겠더라고. 그래, 내가 지금 물 건너 올라갔다니까.
이것도 빠지면 못 오는데. 그럼 물 어떻게 끝나나,
아까 그때 이렇게 왔던 게 물이 떨어졌던 게 기억이 난다.
아,
와, 이거 보세요. 이 안에, 이게 또 굴이고. 와, 그때 그 느낌 그대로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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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때 그 느낌 그대로다. 와, 와, 서늘하다. 와, 와, 너무 좋다. 야, 저것도 기둥처럼 저리 됐다. 야, 너무 좋아요. 오빠 거기 사진 찍어줘. 와, 오빠 여기 찍어줄게. 잠깐만. 와, 어? 와, 우리 느낌이 너무 좋아요. 그때 그 느낌이다. 와. 그때도 이렇게 넘어왔거든. 안녕하세요. 아, 신발 젖었다.
마침 다른 중년 부부가 단룡굴에 도착하였습니다.
오, 느낌이 너무 좋다. 아. 예, 좋은 여행 되세요. 예. 야, 이제 우리는 또 이쪽으로 통과해서 갑니다. 요 입구로, 이 입구부터가 굴입니다. 아. 자, 근데 여기도 물이 저쪽에 떨어지고.
감포항에서 오면 계단을 타지 않아도 단룡굴을 갈 수 있습니다.
자, 우리 여기 이거를 올라가요, 파일을. 넘어가야 돼. 네, 이 파일을. 밧줄이 있어요. 근데 연세 되신 분들은 여기서 오지 말고 저리로 오는 게 좋네. 저,
18년 전인 2006년의 사진과 2024년의 사진을 같이 올립니다.
자, 여기를 요렇게 가면 계단 없이 갈 수 있습니다.
18년 전에 다녀갔던 단룡굴, 다시 와서 그때의 느낌을 기억해 봅니다.
아, 그렇게. 아, 저 갈매기도 있네요. 이 길을 걸어가면, 옛날에 20년 전에는 이 길을 걸어가지고 저기만 보고, 그때는 나무테크가 완성이 안 돼가지고 하나만 보고 갔는데.
다리가 아프다고 계단으로 가기 힘들어하는 남편, 세월이 흐른다는 것은 그만큼 우리의 몸도 늙어지는 것이겠죠. 18년 전에 갔던 단룡굴에 다시 가고 싶어하는 내 마음을 알아주고 감포항에서 같이 가주는 남편의 마음이 너무나 고맙습니다. 나이가 들어서 힘이 드는 몸이고 혼자서는 용기가 나지 않아 못 가는 곳이지만 우리 부부가 함께하여 갈 수 있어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함께하기에 추억을 쌓아갑니다. 함께하기에 삶의 모든 것에 용기를 낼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항상 고맙고 감사합니다. 우리 부부는 전촌항에서 사룡굴을 보고 감포항에서 단룡굴을 보고 난 후에 이제 다음 여행지로 계속 여행을 합니다. 오늘의 영상도 공감하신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